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.
실례하지만 김우현 씨 맞나요?
그런데요.
혹시 이남철 씨라고 아시나요?
누구요?
이남철 씨라고 저희 아버지인데 오늘 돌아가셔서요.
아, 도대체 모르겠어. 이남철. 이남철.
그거 신종 보이스피싱 아니야? 부조금 붙이라는 둥. 돈 얘기 안 해요?
그런 얘기 없었어. 그냥 갑자기 돌아가셔서 자기 아버지 수첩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연락하는 거라는데 목소리도 되게 슬퍼 보였고 사기는 아니야.
모든 사람이냐고 안 물어봤어요?
에이, 그런 걸 어떻게 물어보냐. 도대체 누구냐고.
별 사이 아닌가 보지.
그럼 왜 내 이름하고 연락처가 그 사람한테 있어?
나도 내 핸드폰에 저장된 사람들 보면서 이게 누군가 그래요. 그런 사람이 어디 한둘인가?
내가 직장을 다닌 것도 아니고 남처럼 사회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아는 사람 뻔한데.
그 사람 58이라며요. 58 된 남자 중에 아는 사람 있어요? 없잖아. 아유, 신경 꺼. 됐다니까.
아하, 진짜 누구냐고. 상훈아, 가자.
어딜요?
상갓집. 도대체 궁금해서 안 되겠어. 만에 하나 내가 신세를 진 사람이면 그런 사람 장례식에 안 가는 게 말이 되냐? 가서 얼굴 보면 생각날 거야. 같이 가자.
거길 왜 가요?
야, 성남이라는데 나 혼자 가냐? 같이 가자. 상갓집 육개장 맛있잖아. 그냥 먹으러 간다고 생각하고 빨리 갔다 오자. 가서 얼굴만 보고 오자. 어?
편역도 있겠죠.
아버님은 어쩌시다가?
심장마비로. 저희 아버지랑은 어떻게...
제가 예전에 아버님께 신세를 좀 졌습니다. 오갈 데가 없어서 둘이 같이.
누군지 알겠어요?
진짜 모르겠어.
근데 왜 저 사람 수첩에 형님 이름이 있어요? 저거는 연락처도 몇 개 안 되더만.
내 말이.
근데 되게 썰렁하네요.
가족이 없는 것 같지? 딸밖에.
가족도 가족이지만 문상객도 너무 없지 않아요?
인생 잘못 산 사람이야. 내가 이런 사람한테 신세를 졌을 리가 없지. 저쪽 사람한테 신세를 졌으면 모를까. 아, 오지 말걸. 괜히 욕구름했네.
근데 부조금 왔는데 먹고 가도 돼요?
절했잖아. 먹어도 돼.
이남철 상주님,
네?
저 염할 시간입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
네.
혼자 들어가나 봐요.
아, 위험할 땐 누가 옆에 있어줘야 되는데. 모르는 사람인데 뭐.
위험할 때 가까이서 봤는데도 모르겠어요?
원래 잘 알고 지내던 사람도 죽으면 되게 낯설어서 완전 딴 사람 같은데 어떻게 알아봐. 모르겠어 누군지.
문상객들 봐도 모르겠어요?
몰라. 진짜 모르겠어. 공통 분모가 없어 저 사람들하고도. 그리고 아까 들었잖아. 평생 막노동하며 살았다고. 내가 막노동한 적이 어딨어. 어.
어디에요?
상갓집.
거기서 뭐해요? 여태 안 들어오고. 아는 사람이에요?
몰라.
모르는 사람인데 근데 거기서 뭐해?
그렇게 됐어.
아이 참나. 대충 하고 그냥 와요. 뭐 모르는 사람 상갓집에 그렇게 오래 있어. 얼른 와요.
알았어. 어. 이제 그만 가자.
그래요, 가요.
세 명이서 무슨 재미로 화투를 쳐. 강파하는 사람도 없잖아.
아, 그럼 화투 없이 어떻게 밤을 새요? 에이, 밤새긴 글렀네.
좀 이따 그냥 가야지 뭐. 응?
아이고, 이 덕분에 밤 잘 새겠네. <laughs>
바밀라 짱!
자, 한번 놀아보자.
형님은 얼마 일했어요?
38,000원. 너는?
19,000원요. 모르는 사람 상갓집 와서 일하고 돈 잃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.
그냥 부조금 냈다고 생각하자.
가죠. 늦었는데.
그래, 가자.
저기 좀 있으면 발인인데 관은 누가 들어?
저 분명히 있었는데.
없어요? 없으면 내일이든가.
아니, 잠깐만요. 정말 고맙습니다.
아, 예. 아, 예.
저기요. 그 계좌번호 불러주시면 제가.
됐어요. 아니, 얼마 되지 않는 건데 뭐.
그래도요. 계좌번호 불러주세요.
진짜예요. 아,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고맙습니다. 이거 제 연락처예요. 언제든 필요하실 때 전화 주세요.
안 그러셔도 되는데.
아니에요. 꼭 갚아야죠. 꼭 갚을게요.